그럼 좀 짧게 좀 의사진행과 관련하셔갖고 이렇게 좀 짧게 좀 얘기해 주십시오. 네.
예, 그 염동열 의원님께서 간사간에 그 입장을 정리를 해주시라고 하니까 공개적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뭐 무죄 추정의 원칙이나 부당함이나 정당성 주장하는 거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그건 개인 자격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국회의 입법권에 권한을 행사하고 있는 것이고, 국회의 입법 권한이 그런 개인의 부당함이나 아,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서 이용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염동열 의원님이 특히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지금 오늘의 이 자리는 검찰총장이 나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이 자리에서 그 질의를 하는 그런 입법부의 권한을 행사하는 것은 지극히 부적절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서 자유한국당에서 필요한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뭐 우리 장 의원님 짧게 이렇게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장제원입니다. 그 사법개혁특위에 오늘 어렵게 검찰총장님을 불러놓고 이 사법개혁에 대한 논의를 하는데 시작하자마자 상대당 위원에 대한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발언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부적절한 정치 공세라고 생각합니다. 뭐 새누리당 시절에 어땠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이 상황에 나오는 거는 부적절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들은 분명히 강원랜드 사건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재 검찰이 청산해야 될 가장 나쁜 정치 탄압이고 정치 보복 수사라고 저희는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어, 강원랜드 사건이 아직까지 수사가 진행되지도 않았는데 우리 당 한 의원을 상대로 이렇게 명예훼손을 하자는 거는 사법개혁 특위를 진행하지 않, 않, 않고자 하는 야당의 이런 정치적 공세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십시오. 전대미문의, 전대미문의 제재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재수사 때는 문재인 정권 하에서 수사를 한 겁니다. 그런데 안미현 검사의 폭로 한, 한 번으로 대통령의 말씀 한마디로 다시 수사팀을 만들어가지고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세상에 이게 무슨 놈의 이런 수사가 있습니까? 그리고 바로 안미현 검사가 폭로한 이후에 춘천지검에서는 정면 반박하는 그런 성명서까지 냈습니다. 그러면 안미현 검사가 여섯 명과 함께 수사한 내용을 폭로를 했다면 나머지 검사 다섯 명은 정치검사고 하명받는 검사라는 얘기입니까? 이렇게 안미현 검사의 폭로에 대한 진실도 밝혀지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 당 의원에 대해서 이렇게 명예를 훼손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고요. 저희 당에도 제보가 있습니다. 안미현 검사하고 백혜련 의원하고 커넥션이 있다는 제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말씀드릴게요.
네, 장 의원님, 제가 가능한 한 의사진행에 관련된 말씀해 주시고요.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릴게요.
네네. 네. 예.
저희가 대, 제보가 온 겁니다.
아니, 그래.
장인이 안산의 극장을 운영하다 사기를 당했고 민사에서는 이겼지만 사기꾼이 돈을 주지 않아 상임을 고소를 당했다. 그런데 안산지청의 사건 배당 검사가 안미현이었고 피고인의 대리인이, 피고소인의 대리인이 백혜련 변호사였다. 이 사건에 대해서 이 사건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저희가 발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네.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 장 의원님, 빨리, 빨리, 빨리 정리해 주시고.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예. 예, 예, 예.
왜 그러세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저 회의 진행 못 합니다.
왜 그러세요? 그래서 이러한 이러한 의혹들도 이러한 이러한 의혹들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예. 자, 의원님들 좀, 자, 장 의원님. 예, 자, 의원님들 좀 진, 자제해 주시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법개혁특위를 제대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자 제대로 제대로
아니, 아니, 백혜련 의원님 말씀하시죠. 자, 위원님들, 위원님들, 아니, 정해 좀 하지. 예. 아니, 아니, 저, 저, 그, 이제 의사진행발 이제 시간 됐으니까요.
자, 제 발언을 아니요. 아니, 제 발언을 막았지 않았습니까?
자, 정리. 아니, 정리해 주시고요, 이젠요. 아, 이제, 아, 이젠 정리해 주세요.
아, 제 발언을 제 발언을 막지 않았습니까?
예, 저, 예, 박범계 의원 말, 말, 자, 짧게 말씀하시고 정리하세요.
제 발언을 제 제
이재, 이재정, 이재정 의원님, 염동열 의원님, 이제, 이제 그만.
제
아니, 의원님들, 위원님들, 예, 회의 진행 못 합니다. 예? 아, 이제, 아니, 아, 이제, 이제, 아, 아니, 됐습니다. 이제. 아니, 안 됩니다. 그건 안 되고요. 안 됩니다. 그건 안 돼. 아, 위원장 의사진행 좀 존중해 주세요. 존중해 주세요. 박범계 의원 말씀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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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가만히 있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권미 권은희 의원님께서 간사로서 말씀을 했고 저도 제 주장이 있고 제 말씀이 있는 겁니다.
아니, 아니, 지금 충분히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 말씀을 중간에서 여당 의원들이 끊었기 때문에 저의 발언권을 보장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장 의원님. 아니, 아니, 이제 그만하, 이제, 이제, 아니, 아, 이제 그만하, 이제, 이제 그만하시자고요.
그만 좀 해요, 좀. 자,
장제원 의원님.
검찰을 개혁해야 될 가장 큰
아니, 질의할 내용 있으시면 운영하, 저 질의하시면서 하시고요. 이제 그만하시자고요.
야당 탄압적으로 하는 것을
예. 정해야겠네.
아, 정의하면 안 돼요, 지금.
예?
이쪽, 이쪽 얘기를 들어야 돼.
그 발언을 해야 됩니다.
아니, 장제원 의원님.
그 정치 탄압, 야당 탄압에 당사자가 앉아 있는 겁니다.
장제원 의원님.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규명하는 차원에서라도 저희들이 이 사법개혁을 해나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장제원 의원님 좀 협조해 주세요. 이제, 아니, 이거 해, 저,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야, 여당 의원들이 우리 당 의원을 이렇게 인신공격 모욕을 줄 수는 없는 겁니다.
자, 발언 듣고 다음에 하세요.
예.
발언 듣고.
하지 않자는 얘기이기 때문에
장제원 의원님.
아유,
문제가 됐습니다.
장제원 의원님.
자, 계속 이렇게 이렇게 발언을 막으시면 발언을 막으시면 의사 의사 방해를 한 거는 여당 의원들입니다.
아유, 장제원 의원님, 의사진행에 좀 협조해 주세요. 협조해 주세요. 아니, 아, 의사진행 협조해 주세요.
여당 의원들이 저의 발언 가운데
의사진행에 가장 방해되는 분이 지금 장제원 의원 아닙니까, 그게?
자, 자, 화를 내십시오. 자, 저는 저는 저의 발언 기회를 일 분 이상 저의 발언 기회를 저의 발언 기회를 일 분 이상 막으셨어요.
오늘 정도권 이제 제 발언 기회를 다 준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위원장이? 예? 장제원 의원님, 협조해 주세요.
그럼
때문에 저도
저는 야당 의원님들 다 충분히 발언 기회
일 분 주세요, 그럼.
합리적인 합리적인 의사일정을 위해서 합리적인 의사일정을
드립니다, 공정하게. 이렇게 하면 의사진행 못합니다, 정말. 예?
자, 일 분 주세요, 그러면.
위해서 저에게 시간을 주십시오.
예, 위원장, 일 분 주세요. 일, 일 분. 그래.
아니, 그건 안 됩니다. 결정한 거.
합리적인 의사일정을 위해서 시간을 주십시오.
자,
안 그러면 여기서 그냥 의사진행을 그냥 하시든지 이렇게 서로 간에 정치 공방을 통해서
네, 좀 박범, 박범계 의원님 말씀하세요. 네.
그만 좀 해봐요.
우리 당 의원을 이렇게 인격을 말살시키는 인격 모독을 하고 명예를 훼손하는 이런 발언에 대해서는 더 이상 용납할 수가 없습니다.
장제원 의원님, 아니, 아, 의사진행 말은 제가 돌아가면서 드릴 테니까요.
그리고 제 발언에 제 발언에 심각하게 의사를 방해했습니다. 제 발언을 방해했기 때문에 저에게 충분히 의사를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시든지 이렇게 이 사법개혁 특위 둘째 날부터 이렇게 하는 거 아니죠.
이, 아니,
우리 당 의원들을 이렇게 명예훼손을 합니까? 자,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아, 장제원 의원님, 아, 장제원 의원님, 자, 의원님,
저는 여당 의원 시작을 했기 때문에 저희 당도 여기에 대해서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정해라, 이거. 가경, 정해. 응?
아니, 내가, 내가 발언할게요.
자, 박범계 의원님 빨리 발언하시고 정리하시자고요.
자, 예, 저 발언하겠습니다. 다음에 하세요.
예.
아니요. 근데 자, 박범계 의원님 이거 자
다음에 하시라고. 자, 가만히 있어봐요, 좀.
음.
이렇게 이렇게 그 상대 의원이 잠깐만요.
가만히 있어. 자, 가만히 있어봐요.
상대 의원이 발언을 하는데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이러는 거 계속 하실 거죠? 그럼 저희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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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시고 이제 그만하세요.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서로의 발언을 왜 소리를 지르세요, 위원장님?
이제, 이제 그만하시고 의원님들, 장제원 의원님, 아, 위원장님 허락을 받고 좀 발언하시고 좀 협조를 해주세요.
아, 소리를 지르지 마십시오. 아니, 발언하세요. 제가 발언하겠습니다. 저도.
예?
여당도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지금 계속 해왔지 않습니까? 지금 지금 몇 분이에요, 지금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박, 박범계 의원이 마이크 주셨어요?
예?
마이크 주셨냐고요?
마이크 줬지 않습니까, 지금요?
그러니까 박범계 의원 마이크 주세요. 저는 얘기, 제 얘기하겠습니다. 여당도 그런 식으로 하지 않았습니까, 의사진행을. 박범계 의원이 말씀하시든 누가 의사진행 말씀하시든 제 말을 하겠습니다.
아니,
여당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제 발언 때.
이건 그만 못하겠네요. 정회를 선포합니다.
들어와서 제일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정말 제가 여당 의원이 아니고 국민들의 사법개혁에 대한, 검찰개혁에 대한 열망이 없다면 이 자리에 이대로 앉아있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늘 장제원 의원님의 발언은 제 개인에 대한 인격 모독이고 명백한 명예훼손입니다. 또한 안미영 검사에 대한 인격 모독이고 명예훼손입니다. 안미영 검사와 제 사이에 커넥션이 있다는 사실이 확실하시다면 정론관에 가서 브리핑 하십시오. 법적으로 확실하게 대응하겠습니다. 면책특권 뒤에 숨지 않기를 바랍니다.
어디서
네. 예, 예, 장 의원님, 자, 협조해 주시고, 자, 곽상도 의원님, 예, 자료 제출 요구하겠습니다. 예, 예, 백혜련 의원님, 이제 자제해 주시고요. 예, 조응천 의원님, 이제 다 협조해 주시고요. 장제원 의원님, 예, 협조해 주시고요. 자, 곽상도 의원님 자료 요구하시겠습니다.
음. 한 번만 잠깐, 아까 연장선에서 네, 하고 갈게요. 네, 오전 연장선에서 좀 몇 가지 좀 묻겠습니다. 총장님, 제가 우리 검찰을 신뢰하는 과정에서 어, 검찰이 바로 서야 나라가 바로 선다는 말씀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공감하고 어, 동의합니다. 어, 발언하시는데 발언 끝난 다음에 아시죠? 어. 어. 그래, 아니, 저 그렇게 하세요. 예.
간사간 합의는 아니지만
어. 아니 그러니까 요거 요거만
장제원 간사님 잘
예, 예.
그래 내 멤버 하고 갈게.
모르신 얘기고 저하고 그렇게 하기로 하셨지 않았죠?
그래. 나는 그것도 좀 지나가는 말로 했는데 우선 내가 좀 판단.
지나가는 말이 어디 있습니까?
어, 어 그렇게 내가 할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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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장, 예.
잠깐 할게.
아, 장제원 간사님 가만히 좀 계시라고요, 좀.
아, 야, 저,
나하고
아니 발언을 내가 한 분 안으로
아니, 저,
저하고의
끝낼게.
저, 저 박범계 위원님, 저, 저 장, 장 의원님, 자, 잠깐, 저, 자, 잠깐
약속이잖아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계시라니까 좀. 또.
그게 지나가는 말이라는 게 말이 됩니까?
아니 발언을
아니, 박범계 의원님, 박범, 박범계 의원님, 자, 전화, 예, 계시고.
아니 나하고 만져서 무슨 저 무슨 약속을 했어요? 뭘 했습니까? 그게 조건이었습니까?
지금 지나가는 말이라고 했잖아요, 지금.
우리 바꾸지 아니 아니 안에서 취소해서 무슨 내가 구속령 갖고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아니, 저, 의원님들, 아니, 장 의원님, 아, 계시라니까.
그러면 저기 저 휴게실에서 한 얘기는 다 가짜예요,
자, 자,
아니 그러니까 구속령 갖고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럼?
그러니까 이거
예, 박범계 의원님, 자, 협조해 주시고 다 하시오.
아니 내가 오해 봐서 오해 안 했을 줄 알아.
네.
사람이 인격을 누구든
무슨 인격을 해요?
음.
아까 제가 뭐라 했습니까?
아니, 저, 박범계 의원님,
오전에 그렇게 질의하시더라도 오후에는 안 나오시는 게 좋겠습니다 했더니 뭐라 했습니까? 문박 그러더라도 문체위인가 뭐, 뭐예요? 교문위가 있기 때문에 안 들어오겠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아니 좋아 좋아요. 끄, 끄시고 아니 그 조사 보세요.
약속은 지키셔야죠.
그러니까 그것은 내 구속력 있게 무슨 말씀을 주셨어요? 그래 내가 양 아니 내가 그 구속력 있게 무슨 이 회의 조건에 그것을 붙여서 말씀을
구속
예.
창피합니다.
나눴냐고요. 예?
이, 이게 뭡니까?
아니 내가 질의해도 아주 그만이에요.
아, 이걸 구속력 있는 문서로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네.
아니
얘기예요, 지금?
아니, 박범계 의원님, 이제 그만하시자고요.
나하고 이 그, 그것이 회의를 개최하는 조건이었냐고 말이에요.
오늘, 예. 자, 자, 그만하시고요.
회장님.
예, 어차피 오셨으니까 염동열 의원님 정리하시고 질의하시죠. 네.
무슨 얘기입니까? 무슨 말씀이십니까, 지금?
이게 합의된, 간사간 합의한 사항은 아니잖아요, 이게.
아니
아니, 이 엄중한 얘기를 하는데 이것이 국민들 앞에 두고서 했던 얘기를 마치 가벼이 무슨
그래서, 그래서, 네, 네.
아니 무슨 무슨 국민 앞에서 얘기를 했어요.
아니, 그럼 잠시 쉬고 다시
아니
그것이
할까요, 할까요?
내가
오전에 정해했던 결정적 이유 아닙니까? 그 제가 의사진행 발언도 안 했고, 그 제가 정해 중에 뭐라 했습니까?
이윤대
자, 지금 뭐, 여러 가지, 저, 국민들 보기에 죄송한데, 이 문제는 잠시 정, 정회에서 좀 논의한 다음에 진행하겠습니다.
염동열 의원께 오전에 그렇게 질의를 하더라도 오후에는 들어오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했더니 그러겠다 했지 않습니까?
예, 잠시 정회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왜 무조건 저, 정해만
그럼 좀 짧게 좀 의사진행과 관련하셔갖고 이렇게 예? 좀 짧게 좀 얘기해 주십시오. 네.
의사, 의사 방해를 한 거는 여당 의원들입니다.
아니, 아, 의사진행 협조해 주세요.
여당 의원들이 저의 발언 가운데
의사진행에 가장 방해되는 분이 지금 장제원 의원 아닙니까, 그게?
자, 자, 화를 내십시오. 자, 저는 저는 저의 발언 기회를 일 분 이상, 저의 발언 기회를 저의 일 분 이상
오늘 정도권 이제 제 발언 기회를 다 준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위원장이? 예? 장제원 의원님, 협조해 주세요.
그럼 제가 발언할게요.
자, 박범계 의원님 빨리 발언하시고 정리하시자고요.
자, 예, 저 발언하겠습니다. 다음에 하세요.
예.
아니요. 근데 자, 박범계 의원님, 이거 자, 이렇게 이렇게 그 상대 의원이 잠깐만요.
다음에 하시라고. 자, 가만히 있어봐요, 좀. 가만히 있어. 자, 가만히 있어봐요.
상대 의원이 발언을 하는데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이러는 거 계속 하실 거죠? 그럼 저희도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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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하시고 이제 그만하세요.
하지 마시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서로의 발언을 왜 소리를 지르세요, 의원님?
이제, 이제 그만하시고. 의원님들, 장제원 의원님, 아, 위원장님 허락을 받고 좀 발언하시고 좀 협조를 해주세요.
아니, 소리를 지르지 마십시오. 아니, 발언하세요. 제가 발언하겠습니다. 저도.
예?
여당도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지금 계속 해왔지 않습니까, 지금?
아니, 그러니까.
지금 몇 분이에요, 지금요?
아니, 박, 박범계 의원이 마이크 주셨어요?
예?
마이크 주셨냐고요?
마이크 줬지 않습니까, 지금요?
그러니까 박범계 의원 마이크 주세요. 저는 제 얘기하겠습니다. 여당도 그런 식으로 하지 않았습니까, 의사진행을. 박범계 의원이 말씀하시든 누가 의사진행 말씀하시든 제 말을 하겠습니다.
아니,
여당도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까, 제 발언 때.
이건 그만 못하겠네요. 정회를 선포합니다.
에 대한 명예를 심각하게 훼손하는 발언들이 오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부적절한 정치 공세라고 생각합니다. 뭐 새누리당 시절에 어땠다 이런 얘기들이 지금 이 상황에 나오는 거는 부적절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들은 분명히 강원랜드 사건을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현재 검찰이 청산해야 될 가장 나쁜 정치 탄압이고 정치 보복 수사라고 저희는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어, 강원랜드 사건이 아직까지 수사가 진행되지도 않았는데 우리 당 한 의원을 상대로 이렇게 명예훼손을 하자는 거는 사법개혁 특위를 진행하지 않, 않, 않고자 하는 야당의 이런 정치적 공세라고 생각이 듭니다. 보십시오. 전대미문에, 전대미문에 제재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재수사 때는 문재인 정권 하에서 수사를 한 겁니다. 그런데 안미현 검사의 폭로 한, 한 번으로 대통령의 말씀 한마디로 다시 수사팀을 만들어가지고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세상에 이게 무슨 놈의 이런 수사가 있습니까? 그리고 바로 안미현 검사가 폭로한 이후에 춘천지검에서는 정면 반박하는 그런 성명서까지 냈습니다. 그러면 안미현 검사가 여섯 명과 함께 수사한 내용을 폭로를 했다면 나머지 검사 다섯 명은 정치검사고 하명받는 검사라는 얘기입니까? 이렇게 안미현 검사의 폭로에 대해
자, 위원님들, 위원님들, 아니, 예, 예, 정해 좀 하지.
아니요, 정리하면 안 되고. 정리하면 안 돼.
예.
제 발언을 자, 제 발언을 아니요.
아니, 아니, 저, 저, 그, 이제 의사진행 발언 이제 시간 됐으니까요.
아니, 제 발언을 막았지 않았습니까?
자, 정리. 아니, 정리해 주시고요, 이젠요. 아, 이제, 아, 이젠 정리해 주세요.
아, 제 발언을 제 발언을 막지 않았습니까?
예, 저, 예, 박범계 의원 말, 말, 자, 짧게 말씀하시고 정리하세요.
제 발언을 제, 제,
이재, 이재정, 이재정 의원님, 염동열 의원님, 이제, 이제 그만.
제, 제 발언을
아니, 의원님들,
제 발언을
위원님들, 예, 회의 진행 못 합니다. 예?
자, 발언 발언 의사진행 발언 돌아가면서 제 발언을 막았으니까 일 분을 더 주세요.
아, 이제, 아니, 아, 이제, 이제, 아, 아니, 됐습니다. 이제. 아니, 안 됩니다. 그건 안 되고요. 안 됩니다. 그건 안 돼.
제 발언을
아, 위원장 의사진행 좀 존중해 주세요.
그러면 제 발언을 막았습니다.
존중해 주세요. 박범계 의원 말씀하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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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씀도 제가 막겠습니까?
가만히 있어.
이거 이렇게 이렇게 권미 권은희 의원님께서 간사로서 말씀을 했고 저도 제 주장이 있고 제 말씀이 있는 겁니다.
아니, 아니, 지금 충분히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 말씀을 중간에서 여당 의원들이 끊었기 때문에 저의 발언권을 보장을 해주지 않았습니다.
장 의원님. 아니, 아니, 이제 그만, 이제, 이제, 아니, 아, 이제 그만하, 이제,
네,
그만 좀 해요, 좀.
이제 그만하시자고요.
저희들은 강원랜드 사건에 대해서
자,
장제원 의원님.
정말 검찰을 개혁해야 될 가장 큰 이유가
아니, 질의할 내용 있으시면 운영하, 저 질의하시면서 하시고요.
이렇게 정치 보복적으로 야당 탄압적으로 하는 것을 막아야 사법개혁을
이제 그만하시자고요. 예. 네. 정해야겠는데?
아, 정리하면 안 돼요, 지금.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쪽, 이쪽 얘기를 들어야 돼.
그렇기 때문에 그 발언을 해야 됩니다.
아니, 장제원 의원님.
그래서 그 정치 탄압, 야당 탄압에 당사자가 앉아 있는 겁니다.
장제원 의원님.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진실을 규명하는 차원에서라도 저희들이 이 사법개혁을 해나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장제원 의원님 협, 협조해 주세요. 이제, 아니, 이거 해, 저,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야, 여당 의원들이 우리 당 의원을 이렇게 인신공격 모욕을 줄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면, 그러면 오늘
자, 발언 듣고 다음에 하세요.
예.
발언 듣고.
사법개혁을 하지 않자는 얘기이기 때문에 그 시작을 분명히 민주당에서
장제원 의원님.
아이,
했습니다.
장제원 의원님.
자, 계속 이렇게, 이렇게 발언을 막으시면, 발언을 막으시면 의사, 의사 방해를 한 거는 여당 의원들입니다.
아이. 장제원 의원님, 의사진행에 좀 협조해 주세요. 협조해 주세요. 아니, 아, 의사진행 협조해 주세요.
여당 의원들이 저의 발언 가운데
의사진행에 가장 방해되는 분이 지금 장제원 의원 아닙니까, 그게?
자, 자, 화를 내십시오. 자, 저는, 저는 저의 발언 기회를 일 분 이상, 저의 발언 기회를, 저의 발언 기회를 일 분 이상 막으셨어요.
오늘 정도권 이제 제 발언 기회를 다 준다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위원장이? 예? 장제원 의원님, 협조해 주세요.
막으셨기 때문에
그럼
저는
저도
일 분 주세요, 그럼.
야당 의원님도 다 충분히 발언 기회 드립니다, 공정하게.
합리적인, 합리적인 의사일정을 위해서, 합리적인 의사일정을
이렇게 하면 의사진행 못합니다, 정말. 예?
자, 일 분 주세요, 그러면.
위해서 저에게 시간을 주십시오.
예, 위원장, 일 분 주세요. 일, 일 분, 그래.
아니, 그건 안 됩니다. 결정한 거.
합리적인 의사일정을 위해서 시간을 주십시오.
자,
안 그러면 여기서 그냥 의사진행을 그냥 하시든지 이렇게 서로 간에 대한 진실도 밝혀지지 않은 상황에서 우리 당 의원에 대해서 이렇게 명예를 훼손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는 일이고요.
네, 좀 박범, 박범계 의원님 말.
저희 당에도 제보가 있습니다. 안미현 검사하고 백혜련 의원하고 커넥션이 있다는 제보가 나오고 있습니다. 말씀드릴게요.
예, 예, 장 의원님, 제가 가능한 한 의사진행에 관련된 말씀해 주시고요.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릴게요.
네네. 네. 예.
저희가 대, 제보가 온 겁니다.
아니, 그래.
장인이 안산의 극장을 운영하다 사기를 당했고 민사에서는 이겼지만 사기꾼이 돈을 주지 않아 상임을 고소를 당했다. 그런데 안산지청의 사건 배당 검사가 안미현이었고 피고인의 대리인이, 피고소인의 대리인이 백혜련 변호사였다. 이 사건에 대해서, 이 사건에 대해서 저희가 지금 저희가 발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예, 예, 이제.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아, 이제 장 의원님, 빨리, 빨리, 빨리 정리해 주시고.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예. 예, 예, 예.
왜 그러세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저 회의 진행 못 합니다.
왜 그러세요? 그래서 이러한 이러한 의혹들도 이러한 이러한 의혹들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에서 저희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예. 자, 의원님들 좀, 자, 장 의원님. 예, 자, 의원님들 좀 진, 자제해 주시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사법개혁특위를 제대로 운영하기 위해서는 제대로 자 제대로 제대로
아니, 아니, 백혜련 의원님 말씀하시고. 그럼 좀 짧게 좀 의사진행과 관련하셔갖고 이렇게, 예? 좀 짧게 좀 얘기해 주십시오. 네.
예, 그 염동열 의원님께서 간사간에 그 입장을 정리를 해주시라고 하니까 공개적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뭐 무죄 추정의 원칙이나 부당함이나 정당성 주장하는 거 할 수 있다라고 봅니다. 그런데 그건 개인 자격에서 해야 되는 겁니다. 지금 현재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국회의 입법권에 권한을 행사하고 있는 것이고 국회의 입법 권한이 그런 개인의 부당함이나 아, 억울함을 호소하기 위해서 이용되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염동열 의원님이 특히 수사를 진행하고 있는 지금 오늘의 이 자리는 검찰총장이 나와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를, 이 자리에서 그 질의를 하는 그런 입법부의 권한을 행사하는 것은 지극히 부적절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부분에서 자유한국당에서 필요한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뭐 우리 장 의원님 짧게 이렇게 좀 말씀해 주세요. 네.
장제원입니다. 그 사법개혁특위에 오늘 어렵게 검찰총장님을 불러놓고 이 사법개혁에 대한 논의를 하는데 시작하자마자 상대단 위원회.